안녕하십니까 레튜브 시청자 여러분, 버츄얼이 만나다에서 버추얼을 맡고 있는 김레비라고 합니다. 버츄얼이 만나다는 버추얼에 사는 저 김레비가 각계각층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여러 휴먼들을 만나며 여러분이 궁금하셨을 만한 내용이나 이런저런 비하인드 스토리를 캔에서 듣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번 버츄얼이 만나다에서는 동물원에서 요정님의 도움을 받아 대탈출을 찍고 버추얼인 척하며 살아가는 렛시님을 모셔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렛시님, 레튜브에 출연하시는 건 처음이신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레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에서 커버곡을 주로 올리고 있는 동물원에서 탈출했지만 나사나 국가기관에 잡혀가지 않기 위해서 버추얼인 척 행세를 하고 있는 렛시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 그렇고요. 자기소개가 이렇게 긴 건 또 처음이네요.
아, 긴가요? <laughs> 에.
<laughs> 네, 뭐 어쨌든 네, 동물원 대탈출. 이제는 별의별 동물들이 출연하기 시작한 버츄얼이 만나다고요. 제가 항상 출연하시는 분들께 말씀드린 내용이지만 이런 류의 프로그램은 게스트한테 얹혀가는 것도 있고 이번 인터뷰도 한번 기대해보겠습니다. 그럼 한번 렛시님이 작성해주신 자기소개서를 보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이름 렛시, 나이는 인간 나이로 열여섯 살, 생일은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네요. 빨간 날이네.
네, 그렇습니다.
에. 신장은 백사십팔 센티미터 크고 있는 중이고 쓰리 사이즈는 꼬리 세로 길이 오십 센티미터, 가로 길이 이십오 센티미터, 꼬리의 겉넓이를 구하시오. 이과생이세요?
제가 못 구하기 때문에 구해달라고 한 거죠.
아, 예. 네, 데뷔하신 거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칠일.
<laughs> 음.
좋아하는 거랑 싫어하는 게 꽤 많으신 편이네요. 또 보니까.
그렇습니다.
참 interesting하네요. 네, 프로필은 다음과 같고 참고해서 제가 몇 가지 질문을 또 준비해보았습니다. 일단 대망의 첫 질문은 유튜버라면 누구나 물어보는 그 질문, 근황입니다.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이제 근황이라고 하면 이제 방학을 했으니까 열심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방송을 하면서 이제 커버곡도 꾸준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거 말고 좀 특별한 걸 말씀을 드리자면 굿즈를 출시를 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레비님의 버추얼이 만나다에 출연도 했고요. 그리고 이제 <laughs> 대박!
와,
아, 출세다. 엄마 나 티비 나왔어. 그리고 할로윈이랑 크리스마스에 있을 멋진 어떤 비밀스런, 진짜 비밀은 아니지만요. 어쨌든 아직은 자세하게 알려드릴 수 없는 뭔가 멋진 작업물들을 위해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약간 반년을 미리 스포하시네요.
그런 거죠.
<laughs> 지금, 지금이 칠월이니까 크리스마스는 십이월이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올해 초부터 열심히 하고 있죠. <laughs>
거의 뭐 일 년짜리 장기 프로젝트예요? <laughs>
아, <laughs> 그런 느낌이죠, 거의.
아, interesting해요. 네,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노래 커버 영상을 이제 주로 유튜브에 올리시잖아요.
네.
저도 이제 구독해둬 가지고 올라올 때마다 이렇게 들어보고, 예, 뭐 노래 정말 잘 부르시더라고요. 정말 잘 불러요, 진짜. 그래가지고 놀라긴 하는데 저는 노래를 잘 못해가지고요.
아주 부끄럽네요.
예.
<laughs>
혹시 뭔가 이렇게 약간 본인만의 약간 노래를 잘 부르는 방법 이런 게 따로 있나요?
이제 열심히 연습을 했던 것도 있지만 이제 가끔 정말 갑자기 노래가 안 불러질 때는 이제 노래를 잘 부르는 다른 가수분들의 성대모사라고 해야 되나?
음.
모창을 엄청 오버하면서 하다 보면 갑자기 목이 좀 뻥 뚫리면서 노래가 좀 잘 불러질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유튜브 뽕을 뽑으려면 제가 이런 걸 해드려야 하는데 이제 명예훼손으로 고소당할 수 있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음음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거, <laughs> 그거 말고도 이제 팬분들의 사랑이 담긴 댓글들을 보면서 힘을 내는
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최근 종족의 정체성과 관련해서 많은 의견이 나오고 있는 것도 알고 있는데 사람입니까? 레서 팬더입니까? 너구리입니까?
네, 레서 팬더에서 사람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사람이라고 봐주시면 좋겠지만 일단 너구리는 아닌 거죠.
네. 아, 일단 너구리는 아니고 레서 팬더인데 사람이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과거에 레서 팬더일 때 기억은 가지고 계신가요?
어, 어느 정도 가지고 있긴 함, 하죠.
그럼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은?
진짜 어려운 질문이네요. 이거 진짜 갑자기 너무 어려운 돌발 질문 아닌가요? 저 잠깐만 삼 초만 생각 좀 하게 해주실래요?
삼, 이, 일.
<laughs> 아, 저 역시 가장 기억에 남는 거라고 한다면 이제 그 모 동물원에서 탈출을 했는데 제가 탈출을 했더니 저랑 이름이 똑같은 레서 팬더를 다시 넣었더라고요. 아, 동물원 안에서 기억은 아니구나. 저, 제가 분노에 휩싸여가지고 저도 모르게 그만.
팬분들을 부르는 이제 팬 name이죠. 팬 name 이제 레뚱이인데 이게 렛시님 플러스 무언가인 것 같긴 한데 이게 뭐랑 어, 뭐가 합쳐진 이름인가요?
뭔가 렛시 플러스 둥이 같은 그냥 귀여운 이름이 아닐까요? 이게 제가 정한 게 아니라 첫 방송을, 첫 데뷔 방송을 했을 때 이제 시청자분들한테 이제 응모를 받아가지고 팬 name 응모를 받아가지고 거기서 투표로 결정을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제일 많이 뽑힌 게 레뚱이어서 레뚱이가 된 거여가지고 둥이는 뭘까요?
네네네. <laughs> 아니, 본인 팬, 본인 팬 name이잖아 이게.
<laughs> 그냥 동글동글하고 작고 귀엽다는 뜻이 아닐까요?
아, 뭐 약간 그 잘 모르겠네요. 제가, 제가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 <laughs>
<laughs>
최근 방송을 진행하시면서 다윈의 진화론을 부정하는 학설을 주장하셨는데 인류의 진화는 외계인이 도와서 진행이 된 것이다 라고 주장하신 게 사실인가요?
그런 거죠. 이제 저만 해도 요정님의 도움을 받아서 인간이 됐는데 이제 보면 인간의 진화 그 과정 너무 슉슉 빠른 시간에 바뀌었다고 생각하지 않으신가요?
뭐 몇백만 년은 아닌가요? 몇백만 년? <laughs> 어, 예.
뭐 어, 어쨌든 어, 어디에서는 좀 빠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외계인들이 내려와서 이제 한 번씩 그 진화를 시켜주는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진화를 시켰다고 하는 그 주장이 굉장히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해서 네, 그렇게 됐습니다.
아니, 예, 예, 예. 그 주장은 누가 하신 건가요?
뭐 외계인 사랑협회 뭐 그런 데가 아닐까요?
<laughs> 아니, 어디서 보고 있다는 그 주장에 신빙성을 가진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아, 아 근데 굉장히 믿을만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가요? <laughs> 아, 그냥 본인의 경험에 빗대어 봤을 때 신빙성이 있다.
그런 거죠.
나도 이렇게 사람이 됐는데.
그런 거죠. 맞아요, 맞아요.
대충 여기까지가 대충 방송과 관련된 질문이었고, 이 다음부터는 제가 개인적으로 좀 이제 자기소개서를 일단 써주셨잖아요. 그거를 보면서 뭔가 이런 궁금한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거 위주로 좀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네.
먼저 프로필인데요. 여러 가지 궁금한 점이 생기는 프로필이지만 좋아하는 것으로 작성해주신 내용 중에 중복되는 것 같은 게 좀 여러 개 보여가지고요. 일단 보면은 혼자 아이작 다섯 시간 하기, 혼자 테트리스 다섯 시간 하기, 혼자 행복한 상상 다섯 시간 하기. 왜 이렇게 약간 혼자랑 다섯 시간에 강조가 된 느낌인가요 이게?
혼자인 이유는요? 혼자이기 때문이고요. 아, 제가 다른 사람들이랑 어울려서 <laughs> 뭔가 열심히 흥겨운 게임을 하는 게 좀 어려워가지고 제가 트롤 짓을 할까봐 그런 거고, 이제 다섯 시간이라는 것은 이제 그만큼 많이 빠져 있다는 건데 네 시간은 조금 적은 것 같고 여섯 시간은 너무 많은 것 같고 일상이 없어 보이니까 다섯 시간이 가장 적합한 숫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또 있고 숫자 오를 제일 좋아하니까요.
아, 아, 약간 조삼모사 같다 되게.
네, 그런 거죠.
<laughs> 아니, 그러면 혼자 일단은 무언가를 하시는 거를 좋아하시는 거죠? 혼자서. 혼자 하시는 걸 선호하는 거예요?
혼자이고 싶은 건 아니지만
아니면은 친구가 없어서 혼자 하시는 거예요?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씨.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좋아하는 것 중에 써주신 것 중에 굳이 이렇게 가로치고 비밀이라고 써둔 거는 물어봐 달라는 얘기겠죠. 네. 막춤 추는 걸 좋아하시나요?
아, 이제 그냥 기분이 좋을 때 그걸 춤으로 승화해서 춤을 추는 걸 좋아하긴 하지만 이제 남들이 볼 때는 막 춤처럼 보일 테니까 그냥 제가 먼저 져주는 거죠.
아, 나는 정말 엘레강스하게 이렇게 약간 댄스를 하는 건데 남들이 보기에는 막춤으로 보일 수 있으니까 차라리 내가 맞추, 이거를 나의 엘레강스한 이 댄스를 약간 막춤으로 격하시켜서 일부러 내려, 내려치기 해주는 거라 이거를.
하, 맞아요. <laughs> 그런 것, 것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제가 최근에 봤던 게 제로투를 한번 받아가 봤어가지고 그때.
네, 비슷하죠?
네, 막춤 맞는 것 같습니다. 엘레강스함과는 살짝 거리가 멀었어요. <laughs> 궁금하신 분은 렛시님 유튜브 생방송 다시 보기를 찾아보시면 있지 않을까. 그건 유튜브 따로 안 올리시나요? 잘라가지고? <laughs>
아이, 그, 아, 올, 올리려고 하, 하긴 했는데, 저, 어, 아, 일단 알겠습니다.
응.
오라.
음, 그렇다고 합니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네, 싫어하는 거에 적어주신 것 중에 생각하는 것, 계산하는 것, 논리적인 주장 펼치기. 아무튼 어려운 거라고 적어주셨는데 이거는 그냥 살기가 귀찮다는 거 아닌가요, 이거는? <laughs>
어떻게 보면 그런 걸 수도 있죠. 그치만 요즘에는 다 기계가 해주니까요.
아, 생각하는 거를 기계가 대신해 주진 않잖아요.
근데 또 그런 것도 있죠. 제가 그런 걸 귀찮아해야 어딘가에서는 똑똑한 사람이 태어나서 지구의 밸런스를 맞춰준다. 그런, 네, 이런 것도 외계인이 디엔에이에 다 심어준 거죠.
아, 균형의 수호자다? <laughs> 아, 아까, 아까부터 약간 그 너무 <laughs> 약간 외계인 만, 아니 외계인 만능설 아니야? 외계인이 아니라 차라리 요정으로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요정, 요정의, 요정님 도움으로 대체해주셨다며.
아, 사실 비슷한 걸 수도 있어요.
아, 요정님이랑 외계인이?
그 둘의 사이는.
아, 그래요?
아, 음, 잘 모르겠지만요.
자, 진라면 순한맛 스트리머. 이게 대체 무슨 말이신가요?
제가 의도한 것은 아니지만 제가 아무리 엘레강스하고 섹시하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려고 해도 시청자들은 다들 진라면 순한 맛으로밖에 안 봐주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
레비님만 해도 저의 제로투 그러지 않으셨죠?
어떤 반응을 원하시고 하신 거였나요, 혹시 그거는?
와, 진짜 너무 섹시하다 막 이런,
아, 그건 아니었지.
네, 그런 거죠.
나의 의도와는 다르다. 나의 약간 섹시함을 이렇게 약간, 약간 뇌살적인 무언가, 이런 뇌세적인 무언가에 나의 이 몸짓을 보고 사람들이 율동이라고 말하는 이로 인해서 나의 의도와는 전혀 다르게 나는 진라면 순한 맛이 되었다. 원래는 신라면 매운맛이었는데.
그렇습니다.
아, 그렇다고 하시니까 다음부터는 혹시 네, 기회가 있으시고 하시면은 렛시님 꼭 보면은 네, 이렇게 뭐 방송에서 이렇게 그런 예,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율동으로 보이겠지만 꼭 이제 섹시하다고 채팅 한번 쳐주시면 렛시님 참 좋아하시지 않을까 감히 예상해 봅니다.
그 진심으로 쳐주셔도 됩니다. 다들 진심이어도 괜찮아요.
어, 네, 그렇다고 합니다. 다음 나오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네, 저희 버츄얼이 만나다 업로드가 이십삼 일 목요일에 예정이 되어 있는데 바로 이십오 일 일요일 날 새로운 커버 송이 이제 렛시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커버 송인가요?
이제 제가 비즈니스 짝사랑을 하고 있는 분이 계신데 그분과 인연이 닿아서 같이 듀엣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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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 다들?
아, 정말 정말 대단해요. 비즈니스 짝 비즈니스.
정말 잘 부르시더라고요, 노래를.
아, 예. 예. 끝이야?
그리고 밥도 사주셨어요.
<laughs> 아이씨, 어이가 없네 진짜 씨. 아니, 비, 비즈니스 짝사랑은 또 뭐예요 또 씨.
<laughs> 아, 그 너무 멋있으시고 노래도 너무 잘 부르시고, 아니 그리고 아 영, 영상도 예쁘게 제작하고 있습니다요.
네, 그렇다고 하니까 다들 이십오 일 날 네, 렛시님 유튜브 채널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와!
반응 드디어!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버츄얼이 만나다에서 만나본 탈출의 대가 렛시님이었고요. 어떻게 감상이 어떠십니까? 버츄얼이 만나다 나와보셨는데.
아, 너무 긴장되고요.
네.
끝났는데도 살짝 긴장이 되고요. 그리고 티비에 나오는 건 이번이 사람으로서는 처음인 것 같아서 조금 두근두근하네요.
아, 되게 약간 국어책을 읽으시는군요, 잘. <laughs>
<laughs> 아, 제가 국어책을 읽는 것 같나요? 근데 그런 소리 많이 들었어요.
아, 그래요? 네. <laughs> 평소부터 그런 거죠, 그거는? 지금만 이러는 게 아니라 긴장해서 국어책이 나오는 게 아니라.
어, 네, 살짝 패시브도 있기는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려운 걸음 해주셔서 감사하고 다들 그럼 이십오 일 날 렛시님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되는 커버 송 많은 관심과 시청, 조회수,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렛시님을 모시고 버츄얼이 만나다를 진행해보았는데 다음에는 또 새로운 분을 모시고 여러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상으로 버츄얼이 만나다 버추얼 레서판다 싱어 렛시님 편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에 감사합니다.